성경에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들 속에는 그저 단독으로 전개된 사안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각 개별적 사건이 전체와 연관되어서 어떤 목표와 연관되어서 발생했습니다. 하여 사건은 그물처럼 엮인 모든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의 목을 벤 그 헤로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무엇이 연관되어 있을까요? 오스트리아 인스부룩 대학 그 교의신학 교수였죠. 스위스 출신 그 예수회 라이문드 슈바거 신부는 희생양은 필요한가라는 책에서 르네 지라르의 폭력과 성스러움이라는 주제로 시작하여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폭력성을 다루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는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느님의 폭력성을 문제 삼습니다. 많이도 들어보시고 읽으셨겠지만 구약의 하느님은 전형적으로 답도 약도 없는 말기 갱년기 증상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러나 그는 그 폭력성이 하느님의 것이 아니라 인간의 폭력성이 하느님께 투사된 결과라고 통찰합니다. 전적으로 동의할 수밖에 없는 시각입니다. 투사라는 말을 들으니 인간 위에 서서 종교와 신이 인간을 억압해왔다고 비판했던 포이에르바흐가 생각나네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타난 신들도 알고 보면 인간의 내면이 투사된 결과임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작업을 할까요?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성 어거스틴도 통찰한 바 악인도 선이라는 명분을 내세우는 것과 일맥상통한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과 악이 섞이고 교묘하게 속이고 명분을 발판 삼아 내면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악, 소위 폭력성이 마치 마그마가 솟구치듯 밖으로 터져 나오는 것이 인간이라는 화산인 것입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폭발은 철학 신학의 안경을 쓰면 전부 예측할 수 있는데요. 일찍이 inclination to vices, 곧 악으로 기울어짐이라고 신학자들이 불렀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모든 순간에 악으로 기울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여 악으로 기울어지는 경향, tendency라는 말을 붙이면서 불특정 다수와 개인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성 어거스틴의 위대한 공로입니다. 정말로 위대한 공로입니다. 그래서 설사 어떤 사람이 악으로 기울어지지 않더라도 언제나 그 내면에 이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가 선한 자가 아니다 라는 진술이 틀린 명제가 아니 될 수 있었습니다. 요지는 이것입니다. 모든 인간 안에 마그마가 부글부글 끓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은 아닐지라도 화산 폭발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최악의 경우를 설정해 봅시다. 많은 이들이 거의 전체가 빛의 형태로 선의 모습으로 역사적인 사명으로 사회 정의의 탈을 쓰고 그 폭력성을 마음껏 휘두를 때, 예컨대 히틀러와 나치 시대에 곳곳에서 터진 화산 폭발은 온 세상을 마그마로 덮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믿는 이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니, 믿는 이들이 앞장서지 않았습니까? 이야기가 옆으로 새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정리하면 두 가지 입장을 취하게 됩니다. 하나는 히틀러를 악의 화신으로 낙인 찍고 그를 화형시키는 것입니다. 희생시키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디트리히 본회퍼가 제대로 보았듯이 우리 각자의 죄가 그를 통하여 드러난 것이라고, 우리 내면의 폭력성이 그를 통하여 드러난 것이라고, 우리 내면의 악을 전부 합친 것이 바로 악마의 모습, 히틀러의 모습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또라이들이 제법 있습니다. 많지는 않는데 그 영향력이 너무 커서 많다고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눈앞에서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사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 또라이들이 힘을 못 씁니다. 제가 그 단체의 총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잘 압니다. 우리가 힘을 전혀 못 써요. 왜냐? 세계적인 왕 또라이가 나타나서 이 태평양을 휘젓고 대서양을 발로 차고 온 세상에 말기 갱년기 짜증을 있는 대로 내는 놈이 나타나는 바람에 쪼무라기 또라이들이 그 존재감이 묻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결론은 얼마 전 우리 앞에 봉헌되었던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헤로데가 아니고 히틀러가 아니고 다른 그 어떤 사람도 아닌 우리와 똑같은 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빨리 크도록 기도해야 되겠죠. 그리하여 그분이 세상의 모든 악과 온갖 폭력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를 덮어쓰고 오히려 그분양이 희생양이 되어 주시도록, 그래서 이 세상에 평화가 오도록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